곽재우가 창의함으로써 경상도에서 처음으로 의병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곽재우가 여기서 의병을 일으키지 않았더라면, 시발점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때 김성일 초유사가 안 계셨더라면 우리나라 의병이 태동하지 않았죠. 우리나라 의병은 세계사적으로도요, 그렇게 조직적이고 정규전으로 성을 수복했잖아요. 성주성이라든지 영천성, 성을 수복할 만큼 그렇게 대규모로 조직적인 그런 의병들은 세계적으로 없었대. 우리나라가 유일했대. 세계 유일의 의병. 그 의병을 일으켰던 이곳, 여기서 활을 쏘면서 왜군들 2,000명을 몰살시켰던. 반갑습니다. 여기는 오령 정암루입니다. 곽재우 장군을 찾아왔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강이요, 진주에서 흐르는 남강. 그 당시에 92년 5월 말, 그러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한 달 정도 채 지나자마자 이곳에서 2,000명의 고바야카 군대를 물리치고, 이곳에서 전주를 향하던 길목을 방한 아주 역사적인 곳입니다. 이 강은요, 요 기강이라 그래서 여기서 쭉 내려가면은 어령에서, 여기서 어령읍내까지 한 3km 정도인데, 어령 앞에서 나오는 강, 조그마한 내천, 남강에서 흘러다르는 물, 이 강들이 합쳐지고 합쳐져서 낙동강과 합쳐져서 남지로 이렇게 부산으로 내려가죠. 이 강이 그 당시에 5월 말이니까, 음력으로 5월 말이니까 양력으로 6월 말, 마침 장마가 져서 책에도 그렇게 나오고 여기도 그렇게 나와요. 때마침 큰 장마가 져서 일본군들이 창원서 이곳을 지나서 어령을 지나서 팔량치를 넘어서 남원으로 진군하려는 계획이 틀어집니다. 곽재우 장군이 이곳에서 개들을 물리쳤기 때문에 남원이 사수된 거죠. 아주 위대한 역사적인 곳입니다. 이곳에는 정암 솥바위라 그러죠. 바로 앞에 솥바위가 저기 보이네요. 철교 위에가 정암루가 보이고요. 여기는 크게 곽재우 동상이 있고요. 이 앞에 들판은 어령인 것 같아요. 어령군. 어우, 비닐하우스 농사가 쫙 들어있죠. 저 정암루에서 8km 근방, 8km 근방에는 큰 부자가 생길 것이라는 설화가 있었대요. 여기 보니까 그렇지 않아도 부자 1번지, 삼성, LG, 효성의 설립자들이 이곳 출신이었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세요. <laughs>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그러더라고. 부자 바이, 그럼 부자가 최고지. 부자가 되면 안 아파. 좋은 거 먹고 그러면서 가시고, 관광객들도 많으시고요. 관광버스도 오고, 또 하나 특징인 곳이 여기서 3km 정도 떨어진 어룡읍에 보면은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어병광장이 있고 어병을 모신 어병기념관이 있더라고요. 거기는 학생들이 역사 탐방을 하기 위해서 초등학생 정도 되는 학생들이 또 많이 참관을 하고, 오늘 저는 이곳에서 곽재우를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곽재우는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임진왜란이 터지자마자 10일 만에 이곳에서 자기 재산을 다 털어서 70명을 어병을 만들고 난 뒤에 기강전투에서 처음으로 60명을 죽입니다. 뭐 그건 잘 알려진 얘기죠. 이 곽재우라는 분이 자기 아버지가 의주 목사였다가 나중에 명나라로 사신으로 갔더라고요. 그때 27살 때 따라갔었대요. 따라가가지고 선진문물들을 배우고 거기서 붉은 비단, 어떤 분들은 뭐 황제가 내린 뭐 비단이라 그러는데 중국에서 사온 붉은 비단이죠. 우리 홍의장군이라 그러잖아요. 그 비단으로 옷을 맞추어서 7명인가 그 부장들에게 못 입혀서 여기 번떡 저기 번떡 홍의장군이라는 이름이 나왔죠. 그분이 조식의 문화예요. 조식 선생은 뭐죠? 실천하지 않는 선비는 마당도 썰어본 적이 없는 놈들이 하늘을 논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조식이 문화생이에요. 본래부터 성질이 아주 과감하고 괜찮은 놈이다. 곽재우의 부인은 조식의 외손주죠. 이분은 34살 때 과거를 칩니다. 차석으로 장원을 해요. 근데 그 장원에 쓴 내용이 뭐냐면은 딱 그 얘기죠. 선비들을 머리에 지푸라기 정도 들은 놈들이 세상을 다 가진 양 허구를 떨고 아주 그 꼴을 못 보겠다는 투의 글을 썼는데 그 글이 어떻게 차석까지, 그러니까 그 당시 장원급제를 심사하던 분들도 깬 분들이 많았죠. 그제 조정은 이래야 된다, 이렇게 해야 조정이 바로 선다는 것을 실천적인 내용을 썼나 봐요. 그래서 선조가 그걸 보고 난 뒤에, 아, 이놈 봐라, 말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래 잘랐대요. 자르니까 망우당 곽재우는 요곳에서 여기 기강에다가 정암루를 짓고 낚시를 하면서 이 들판을 많이 갖고, 아버지가 물려준 재산 플러스 고향이 의령이니까요. 재산을 플러스해서 여기다가 땅을 많이 넓혔대요. 천석군이 됐답니다. 아주 한 세상을 편안하게 잘 살다 가려고 했는데 임진왜란이 터진 거야. 그러니까 자기 스승 조식이 가르친 대로 평소에 병법과 이런 지리적인 형태 활쏘기를 그렇게 잘하셨대요. 선비잖아요. 보통 선비들은 에헴하고 그냥 맹자활 공자활 할 텐데 이분은 그렇지 않다. 우리 경상우도에 많은 의병들이 다 조식문화생들이잖아요. 전라도 쪽의 의병장들 김천일, 고경명, 황진, 최경희, 이 많은 분들이 의병을 일으켜서 큰 일을 하시잖아요. 행주산성부터 해서 큰 일을 하시잖아요. 근데 경상도는 뭐 했느냐? 경상도도 그런 분들이 많았죠. 이분이 여기서 임진왜란이 터진 지 10일 만에 의병을 일어나니까 김면이라고 거창에서 그분도 만석군이에요. 정인홍이라고 합천에서도 그분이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렇잖아요. 정인홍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분들이 경상우도, 경상좌도는 누구예요? 권응수 장군이라고 영천성 수복, 경주성 수복할 때 의병 정신이 곧 우리 민족의 특성. 그렇게 민간인들이 이 의병 정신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특성으로 관군하고는 처절하게 차별을 하는, 나 스스로 내가 의병에 참여하면서 내가 우리 민족의 정신을 나타낸다, 이런 투철한 의기가 있다는 거죠. 아, 특이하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볼 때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의병이 창궐을 합니다. 곽재우가 의병을 일으키자마자 제일 먼저 누구를 시비를 겁니까? 경상사 이 그러잖아요. 모두 다 숨어라, 도망가라, 도망가라, 모두 다 도망가라. 일본 놈들은 감히 일본군들하고는 붙을 생각을 하지 마라. 쟤들은 신이 내린 신병이다. 공포에 절어가지고 그러니까 곽재우가 일어나자마자 첫 마디가 이 잡아라, 이 보이는 족족 잡아서 나한테 데리고 가라. 보이는 놈은 그대로 죽여라. 이 자기 변명을 쭉 하면서 곽재우 저놈이 욕심을 품고 있다. 그래서요, 곽재우가 도망가려고 그랬다니까 곽재우가 막 도망가는 편이었어요. 초유사 김성일이가 조정을 대신하는 역할에 임명권을 가집니다. 초유사가 직접 임명권을 해요. 물론 그 임명권 내용은 조정으로부터 허락을 받지만은 직접적으로 관리 감독을 해요. 그러면서 곽재우의 이 갈등을 정확하게 김성일이 풀어냅니다. 진주성 1차 전투를 승리로 이끈 것도 김성일 이분이요. 경상우도 좌도에서 의병들, 물론 전라도도 마찬가지지만 의병들을 창의시키고 관군과 적절하게 조합을 시키고 이런 역할들을 하지 않았더라면요, 진주성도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여기 정암진 전투 없었어요.
곽재우가 김성일로부터 편지를 받아요. 곽재우야, 너 아버지는 참 좋겠구나. 훌륭한 아들을 줘서 참 좋겠구나. 곽재우가 그 편지를 창끝에 달아놓고 어병들을 훈련시킵니다. 나는 조정으로부터 임명받은 어병대장이다. 그렇게 관군과 초창기에 관군과 어병 간의 갈등이 심할 때 김성일이 장기를 올려서 선조로부터 어병들이여 창의하라. 내가 너희들이 한 내용, 너희들이 한 업적, 성과를 보고 나중에 모두 상을 주겠다. 너희들이 곧 국가다. 창의를 해서 왜적을 무찌르라. 선조가 6월 초에 독려를 합니다. 어병들 일으키라. 그리고 난 뒤에 관군은 어떻게 합니까? 어병 밑으로 들어가요. 어병의 수하가 돼요. 성주성 전투에서 김면, 경상우도 어병대장 김면 장군 밑에 합천 군수 얘들이 막 들어가요. 그리고 난 뒤에 곽재우는 자기가 그 거느린 수하가 4,000명까지 갑니다. 어마어마한 군세를 가져요. 관군들은 감히 넘나보지도 못해요. 관군으로 갔던 사람들조차도 아니 나 관군 안 한다. 내가 조선의 정신을 가진 어병이다. 어병으로 들어와요. 곽재우가 여기서요, 정암진 전투에서 2,000명을 무너뜨린 이야기를 하자면요, 고바야카와는 모리 가문은 일본 중부, 중서부 그 넓은 지역을 차지하던 모리 가문의 셋째 아들이거든요. 모리 가문은 경상도 자기들이 점령지를 줬어요. <laughs> 히데요시가 돌아올 때 모리 가문은 가서 경상도 가자마자 가지세요. 경상도는 모리 가문이 점령하고 있었어요. 고바야카와는 <laughs> 불행하게도 <laughs> 전라도 너 해라 그랬어. 근데 고바야카와는 보니까 전라도 거기가 평야지대라던데, 아 그래. 15,700명이 왔거든요. 15,700명이 성주성을 뺏어가지고 성주성을 본진으로 하고 금산성, 현풍, 그리고 창원. 이순신 장군에 의해서 남해 바닷길이 막히니까 부산에서 낙동강 수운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상주까지 가서 상주에서 죽령으로 가든지 추풍령으로 넘어가든지 그 곳곳에다가 자기들이 기지를 만들어서 증명을 합니다. 평양까지 1700리예요. 부산에서 평양까지 그 길을 군량미로 극복하는 방법이 어디예요? 낙동강 수운을 이용하는 길이었어요. 초창기 7월 달까지, 4월부터 왜군들은 7월 달까지는 조선에서 성에서 쌓아놨던 그 군량미로 걔들이 다 먹고 살았어요. 7월 달 넘어가면서부터 드디어 군량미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남해안 쪽으로 못 가니까 낙동강 수운을 이용하는데, 낙동강 수운을 고바야카와라든지 모리, 육군, 칠군들이 방어를 했었어요. 근데 이곳도 진주까지, 의령까지 이 수온이 되게 좋았어요. 6월달이니까 홍수철이니까 물이 많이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고바야카와가 드디어 야, 우리 전주로 가자. 우리 땅 전주를 점령하게 가자. 그래서 창원에 머물고 있던 별동대 2000이 창원에 있었어요. 나머지는 성주성이라든지 현풍에 있었으니까 그가 안코쿠지 보고 누가 팔량칠에서 남원으로 가라고 지시를 내립니다. 그래서 안코쿠지가 이렇게 왔어요. 이 물살이 보니까 꽤 있는데 여기에다가 전날 물이 안 깊은 곳으로 말뚝을 박아놓고 다음날 때마침 장마철이라서 왔는데 말뚝을 다른 곳으로 옮겨놓고 여기서 활을 쏘아가지고 2,000명을 죽였다. 그래서 정암진 전투가 방어했다. 큰 전투를 했죠. 그리고 난 뒤에 곽재우는 뭘 하셨나요? 1차 진주성 전투에 외곽 지원을 했죠. 그리고 뭘 했나요? 그리고 정유재란 때는 화왕산 전투, 그 당시 현풍, 창녕, 영산, 경상도 이 동네 사람들을 다 끌어모아서 피신을 시켰죠. 그래서 가토가 감히 <laughs> 곽재우라 그러니까 금방 못 가고 황석산으로 가서 60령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곽재우는 나중에 <clears throat> 이봉학의 난에 거기 이름이 올려가가지고 감옥도 갔다가요. 나중에는 이 진주 목사도 하고요. 큰 벼슬을 합니다. 큰 벼슬까지 했는데 영 별로 조정이 마음에 안 든 거. 이분도 제가 볼 때 조식하고 성격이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 얕은 지식으로 가지고 입만 가지고 나불나불 대는 이 조정이 싫었던 거예요. 벼슬 하라고 오라고 그랬더만은 곽재우는 나 병 몸 아파서 못 가겠어 그랬더만은 이 선조가 성질이 난 거야. 아, 저 친구 봐라. 내 말이 말 같지 않은 거야. 그래서 3년간 귀양을 갑니다. 귀양을 갔다 와서 어떤 분은 가야산으로 숨어들었다는 분들도 있고 이곳에서 편안하게 말년을 보내셨다는 분들도 있고요. 곽재우가 창의함으로써 경상도에서 처음으로 의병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곽재우가 여기서 의병을 일으키지 않았더라면, 시발점이 없었더라면, 그리고 그때 김성일 초유사가 안 계셨더라면 의병이 태동하지 않았죠. 여기서 활을 쏘면서 왜군들 2,000명을 몰살시켰던. 그리고 안코쿠지는 쫓아가서 고바야카와한테 저쪽은 절대로 못 갑니다. 걔들이 얼마나 드신지 센지 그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내 같으면 고바야카와 같으면 여기 한 5,000명 더 데리고 왔을 텐데, 더 데리고 왔더라면 넘어왔을 텐데, 고바야카는 그래 그쪽으로는 가지 말자. 그리고 나서 60령으로 가려고 해서 60령으로 가다가 김면 의병대장한테 또 작살나게 깨집니다. 그래서 60명으로도 못 넘어가고 결국은 금산성에서 이치웅치로 넘어가긴 넘어갔죠. 전주성 앞에까지 갔다가 금산성, 고경명이 끄는 어병 5,000명의 금산성 자기 본진이 공격받는다는 소리를 듣고 전주성 앞에서 바로 돌려서 금산성으로 돌아와서 고경명과 붙었던 그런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고바야카와는요, 15,700명 중에서 상당수 많은 병력을 잃고 한 4,000명 정도 해서 부산성을 해서 나중에 퇴각할 때 퇴각했어요. 근데 고바야카와가 나중에 행주산성에도 왔더라고요. 하여튼 이 양반이 60살 넘은 양반인데 일본에서는 6대로 6명의 큰 신하 중에 한 명이에요. 일본 장수 위치적으로 봐서 상당히 높은 장수인데 우리 곽재우 장군한테, 김면 의병장한테, 정인홍 의병장한테, 경상우도 의병들이 전라도 못지않게, 전라도는 당시에 침략을 받지 않기 때문에 충분한 병력이 있었지만요, 경상도는 상당히 많이 도망가고 도피하고 죽고, 그래서 그 상황에서도 의기를 이끌고 창의를 해서 떳떳하게 우리나라를 지켰던, 우리 지역을, 우리 고장을 지켜냈습니다. 다음은 기회가 되면은 김면 의병장과 정인홍이 지켰던 성주성 전투, 이 낙동강 수운이 상당히 중요했던 거죠. 낙동강 수운에서 끊임없이 의병들이 걔들을 물리치지 않았더라면 걔들은 계속해서 군수물자를 보급했을 테고 걔들은 한양에서 철군을 안 했을 거예요. 특히 경상 낙동강 수운이 망가지자마자 걔들은 드디어 지게를 지고 말이 천필이 필요하대요. 천대 분량의 개들을 먹이 살리기 위해서 한양에 있는 5만 명의 일본군들을 먹이 살리기 위해서 말 1000대가 필요했는데, 나중에는 지게, 조선 백성들을 모아다가 지게를 지고 가는 그런 판이 됐대요. 그런데 우리 어병들은 뭘 합니까? 저놈들 가는 거 뺏으면은 저게 곡식이다. 공격을 해서 걔들을 무너뜨리고 걔들이 갖고 있는 식량과 무기들을 탈취해서 나중에는요, 1년 뒤에 곽재우 의병장이 어병을 일으키고 난 뒤 1년 정도 뒤부터는 어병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